또 이슈가 되고 있는 얘기가 두 번째 주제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제 같이 확인해 보시죠. 제목이 좀 거창하긴 한데 본인들의 속내를 좀 드러낸 여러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이 어제였습니다. 방송인 김새롬 씨가 스타셰프 이찬호 씨와 이혼에 대해서 속내를 털어놨습니다. 이 소식 좀 얘기를 좀 해봐야 될 텐데, 이혼 후에 처음 전파를 탔는데 그 밝힌 속내가 바로 얘기네요. 하재근 평론가님.
예, 그 김새롬 씨가 이혼 이후에 처음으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속내를 밝혔는데 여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동안 상상을 했었죠.
예.
이래서 했을 것이다, 뭐 저래서 했을 것이다, 그렇게 상상들 했었는데 김새롬 씨가 아, 그런 특별한 이유 때문에 이혼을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 두 사람이 서로 맞추지를 못했다. 그때 결혼을 사 개월 만에 해서 당시에도 너무 성급한 결혼 아니냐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왔었는데 이번에 김새롬 씨가 한 이야기가 결혼을 너무 빨리 한 결과 서로에 대해서 맞춰나갈 시간이 없었고 뭐 이제 그 살아온 과정 같은 게 달랐기 때문에 맞춰나갈 지혜와 여유를 갖지 못해서 그냥 각자의 그 서로의 다른 다름과 그 모두의 각자 모두의 잘못으로 인해서 자연스럽게 이혼을 한 것이다. 그렇게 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예.
예, 박 변호사님, 그런 가운데 이제 김새롬 씨가 심경 고백을 하면서 본인의 좀 불우했던 가정사까지 털어놨더라고요.
네. 그렇죠. 오랜만에 지금 방송에 토크쇼, 예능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일 년 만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출연을 좀 하는 것도 부담을 많이 느꼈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어머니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도 이혼을 했는데 지금 같이 살고 있는데 어머니가 혹시 자신 때문에 그 딸도 이혼한 게 아니냐, 그래서 속상해한다고 얘기를 했고요. 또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그래도 뭐 너무 진지하고 이렇게 숙연하게 하지 말고 웃으면서 하자라고 이렇게 프로그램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글쎄, 김새롬 씨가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기 전까지, 하기, 하기 되기까지는 계기가 여러 논란에 대해서 본인이 해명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전 남편에 대한 외도설이나 폭행설이 워낙 끊이지 않았기 때문에 어제 김새롬 씨의 저거에 대해서 입장이 밝혔었죠.
예. 예, 그러니까 저 방금 이제 티비에 나오고 있는 저 두 가지가 그동안 네티즌들이 상상한 이혼의 이유였던 거죠. 가장 많이 나왔던 것은 이찬호 셰프, 남편이 외도를 했기 때문에 그게 이혼의 원인 아니냐, 그렇게 많이 상상을 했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또 일각에서 나온 이야기가 혹시 김새롬 씨 부인 쪽에서 뭐 이렇게 좀 이렇게 남편을 폭행한 것이 아니냐, 가정폭력이 있어서 그게 이혼의 이유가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동안 생각들을 많이 했었는데 김새롬 씨 말은 그렇게 특별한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살아보니까 이게 사람이 서로 사랑하고 사귀는 문제하고 결혼해서 같이 사는 문제는 완전히 다르더라. 그러니까 같이 살기 위해서는 서로 맞춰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 맞춰가는 것을 그 제대로 할 수 있는 지혜가 없어서 그 두 사람 각각의 잘못으로 인해서 음. 이혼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이것은 거의 대부분의 이혼하는 젊은 부부한테서 일반적으로 나오고 있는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우리 부부도 특별할 것이 없었다. 우리 부부를 사람들이 너무 색안경 끼, 색안경을 끼고 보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성격 차이 때문에 이혼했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한 겁니다.
근데 예. 하나 더 여쭤볼게. 그 이찬호 셰프의 폭행설은 대단히 구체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게 진짜 사실이냐 아니냐를 갖고도 뭐 여러 가지 가타부타 말이 많았는데 일단 김새롬 씨는 전혀 아니다라고 선을 그은 겁니까?
예.
그러면?
네, 그러니까 그 폭행설 같은 경우에 그 이제 그 김새롬 씨가 폭행하는 영상이라고 네티즌들이 주장했던 어떠한 영상이 있었는데 그게 확실하게 밝혀진 것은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항상 한참 논란이 있었고, 또 공교롭게 그 직후에 김새롬 씨 에스엔에스에 어떤 사람이 내가 뭐 이찬호 셰프 친구인데 내 친구 한 번 건드리면 큰일 날 줄 알아라.
예.
이 정도로 넘어가는 거 다행인 줄 알아라. 이런 식으로 댓글을 단 거예요. 근데 그게 진짜 이찬호 셰프 친구인지 알 길은 없는데 공교롭게도 그 댓글이 달린 이후에 김새롬 씨 에스엔에스가 닫혀가지고 그 네티즌들의 일반적인 공격 때문에 닫혔을 가능성도 있지만 사람들이 상상을 하기로는 아, 동영상이 터지니까 이찬호 셰프 지인이 화가 났고 지인한테 협박을 받아서 김새롬 씨가 에스엔에스를 닫았구나, 이런 스토리를 이제 사람들이 쓰게 되면서 굉장히 강력하게 의혹을 제기를 했던 건데 사실 근거가 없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김새롬 씨가 이번에 해명을 한 겁니다.
음. 음.
예, 박 변호사님 이렇게 뭐 김새롬 씨는 이혼에 대해서 뭐 전부 내 탓이다 이런 취지를 얘기를 했다면 저는 이제 마약 함, 마약 혐의로 한 차례 이제 홍역을 치렀던 이찬호 씨 생각이 나는데 뭐, 뭐 가정폭력이나 이혼 때문에 우울증으로 마약에 손을 대게 됐다 뭐 이런 취지의 말을 했었잖아요.
네. 네. 약간 지금 들어보면 두 사람이 얘기가 좀 다른 거죠.
음.
이런 일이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아니면 있더라도 그게 결정적 이유가 아니라는 김새롬 씨하고 이찬호 씨 같은 경우, 셰프 같은 경우는 가정폭력 이혼이 있었고 그것 때문에 우울증에 걸려서 마약을 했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달라 보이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듭니다.
그렇죠.
이 이혼하는 또 결혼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협의 이혼을 했는데 이천십육 년 십이월 달에 이혼하는 대부분의 그 남녀가 좀 이런 느낌을 가져요. 여러 가지 뭐 이유가 있는데 이 결정적인 어떤 피, 방아쇠가 되는 게 이제 그런 어떤 행동일 수 있는데 각자 느끼는 건 좀 다르더라고요. 뭐 어떤 계속 불만 아니면 성격 차이 이런 걸 느끼고 있다가 어떤 다른 어떤 특정한 일 때문에 한쪽이 이혼을 요구하고 이런 게 될 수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느낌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아마도 뭐 성격적으로 차이가 있든지 아니면 안 맞은 부분이 있었지 않을까. 그래서 두 사람 말이 다 틀리다고 전 다 맞지 않다라고 생각 안 듭니다.
이 이혼, 사실 이 두 사람 이혼 전말 말고도 이찬호 셰프 저 백스텝 때문에 이 사실 이 과거의 얘기들이 더 회자가 많이 되고 했었잖아요.
예, 그러게요.
네, 그 이찬호 셰프 같은 경우에 그 마약 관련 혐의 때문에 영장 실질, 그 실질 심사 받으러 이동할 때 카메라를 보더니 갑자기 뒤로 돌아가지고 뒷걸음질 쳐서 이동을 해가지고 굉장히 또 화제가 됐었고, 또 이제 그 바깥으로 나오면서 밤중에 기자를 보더니 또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그게 굉장히 화제가 됐었는데, 그러니까 이찬호 셰프 나름대로는 이제 카메라에 최대한 찍히지 않아서 화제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본인이 보도가 되지 않기 위해서 좀 백스텝도 하고 우왕좌왕하고 이런 모습을 보였을 테지만 특이한 행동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화제가 돼가지고 저게 지금 백스텝 저 광경이 앞으로 두고두고 최소 몇 년간은 티비에 나올 것 같아서 사실 이찬호 셰프 입장에서 생각하면 조금 동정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예.
예, 평론가님 이렇게 지금 이찬호 씨는 뭐 반성의 시간을 보내고 있겠지만 김새롬 씨는 비교적 덤덤한 모습을 보여줘서 대중들의 박수를 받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가장 많이 응원이 된 게 서장훈 씨의 문자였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김새롬 씨가 이번에 이야기하면서 서장훈 씨한테 문자를 받고 뭔가 힘이 났다라고 하는데 서장훈 씨도 이혼했잖아요. 그리고 서장훈 씨가 어떻게 타이밍을 정말 본인의 감정에 대입을 해서 잘 알았는지 그 이 김새롬 씨가 이혼하고 나서 한 달 이후에 문자를 보냈대요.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 너무 늦은 건 아는데 지금쯤 문자를 보내야 네가 이 그 위로 메시지를 받을 거라고 내가 생각을 했다라고 해서 문자를 보냈는데
음.
예,
아마 이혼 직후에는 너무 정신이 없어서 뭔가 그런 게 받아들여질 여유가 없었을 것 같고 한 달쯤 이후에 그 나보다 먼저 이혼을 경험한 사람한테 위로의 문자가 오니까 그거 보고 이제 힘이 나면서 아, 나도 서장훈 씨처럼 극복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좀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럴 수 있죠. 예. 음.
이혼 얘기가 나왔으니까 혼자만 행복을 찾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면서도 강문영 씨가 또 고백을 했네요.
네.
예.
최근에 이제 이 좀 중견 연예인들이 이제 다시 사랑을 나누는 그런 예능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예.
예능 프로그램에 강문영 씨가 출연해서 본인의 이혼 얘기를 얘기를 했는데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모든 일에는 이유가 있더라. 자기처럼 두 번 이혼한 사람도 이유가 있지 않겠느냐라면서 참 셀프 디스 같이 이렇게 해버렸는데요.
했겠죠. 예.
나도 누구에게 의지하고 싶고 기대하고 싶은 거라면서 약간은 본인을 조금 얘기를 하면서 이혼에 대해서 다시 소감을 밝혔습니다.
예.
예, 뿐만 아니라 평론가님 딸이 뭐 이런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요. 예전에는 이 엄마 강문영 씨 연애에 대해서 절대 안 된다 이렇게 반대를 했는데 이제는 좀 남자친구도 만나고 그래 뭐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예, 강문영 씨 딸이 이승철 씨하고 난 딸은 아니고 재혼해서 이제 딸을 낳은 거죠.
예.
그러고 나서 재혼 얼마 안 있다가 또 이제 이혼을 했기 때문에 딸 입장에서는 엄마의 그런 어떤 결혼이라든가 이혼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트라우마가 있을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래서 이제 엄마한테 딸이 그동안은 삼혼, 세 번째 결혼은 절대로 안 된다고 어렸을 때는 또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다고 하는데, 나이를 먹으면서 어느 정도 또 엄마의 입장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게 되고 또 같은 여자 입장에서 거의 친구처럼 되잖아요.
그렇죠.
엄마하고 딸의 관계라는 것이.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엄마 이제 남자친구도 사귀고 할 수 있으면 또 결혼도 다시 하시라고 그렇게 딸이 응원을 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예.
광, 강문영 씨 예전 활약했던 드라마에서 모습도 잠깐 같이 보고 계신데 강문영 씨 아버지가 딸에게 좀 어찌 보면 모진 말을 한 적이 있었네요.
새, 새아버지죠.
예.
역, 역술가인데요. 이 유명한 백운산 역술가입니다. 이 역술가 백운산 씨는 노무현 대통령 당선도 예상을 했었고요.
예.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대한민국 사 강까지 진출을 예상하는데 문제는 이 자신의 딸이잖아요. 뭐 딸인데 딸한테 두 번 이제 이혼하겠다. 그 얘기를 지금 해가지고 저것 저걸 잘 맞췄는데 이게 좋은 걸 맞춰야 되는데 이게 나쁘, 나, 나쁘다고 표현한 맞는지 몰라도 그것까지 맞췄다고 예언을 했다고 좀 놀라움을 사고 있습니다.
예.
예, 뭐 평론가님 저희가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 강문영 씨는 저는 좀 생소하긴 한데 옛날에 어느 정도 인기가 있었던 여배우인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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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구백팔십 년대 말부터 이제 구십 년대 초까지 그때 수많은 드라마의 주연을 하면서 화장품 씨에프를 찍었으니까 그 정도면 당대 톱을 찍었다고 봐야 되고, 그러니까 그때 이제 그 팔십 년대 말에 혜성처럼 등장했는데 상당히 서구적이고 이지적인 외모와 더불어서 동시에 유학파, 지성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요즘도 그 정도 스펙이면은 굉장히 인기를 끄는데,
지금 연예인으로는 누구 정도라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그 굳이 비교, 비교를 하자면 그때 강문영 씨가 좀 신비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신세경 씨 정도하고 요즘은 조금 비교가 되지 않을까.
예.
어, 바로 나오시네요. 예.
예, 근데 이제 팔십 년대 후반에 저도 좀 좋아했었고 <laughs> 굉장히 인기가, 인기를 끌고 구십 년대까지도 그렇게 당대 톱스타로 활동을 하다가 갑자기 이승철 씨하고 결혼한다고 해서 더더욱이나 또 세간의 주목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김새롬 씨와 강문영 씨 본인의 여러 가지 이혼 관련해서 속내를 털어놨다는 얘기 연예가 두 번째 소식으로 짚어봤습니다. 두 분과 모두 여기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